중견 화가 전영남 작가의 열두 번째 개인전 자연유희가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달성군 참꽃갤러리에서 개최됩니다. 이번 전시는 달성문화재단 참꽃갤러리 하반기 전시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으며, 전 작가는 전국을 돌며 마주한 자연과 계절의 흐름을 추상적 조형 언어로 표현한 신작 사십여 점을 선보입니다. 자연을 향한 따뜻한 감성과 기억을 담아낸 작품들을 통해 관람객은 삶의 여백을 되돌아보고 마음의 여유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전시는 달성군청 이 층 참꽃갤러리에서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주말 및 공휴일은 휴관하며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달성문화재단 최재훈 이사장은 자연이 건네는 깊은 안정감과 치유의 순간을 전 작가의 작품을 통해 느껴보시길 바란다며, 이번 전시가 관람객에게 위로와 여유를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